긴머리 레이어드컷, 레이어드 펌, 세상에서 가장 쉽게 하기. 미용이 어렵다면 아는원장 쉬운 미용. 긴머리 스타일 레이어드 컷과 펌을 동시에 진행해 볼 건데요. 음, 오늘 할 스타일은 보통 엘리자벳 펌이라고 이름이 많이 불리는 스타일인데, 사실 엘리자벳 펌 스타일은 지금처럼 끝머리 라인이 이렇게 앞으로 당겨왔을 때 일자 라인을 어, 했을 때 좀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요. 실제로 층이 없이 너무 일자로 할 경우에는 오히려 고객들의 클레임이 좀 발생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끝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저는 살짝 레이어드를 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저렇게 일자로 자른 머리는 뒤에서는 V쉐입이 나오고 너무 길게 V쉐입이 나오지 않게 가운데 코너 정도만 정리해주고요. 레이어드는 너무 과하지 않는 전체적으로 구십 도 레이어드 해줄 겁니다. 네, body position은 앞쪽에서 사십오 도로 ear point에 있는 머리 기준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그대로 잘라줍니다. 그러니까 제 몸이 고객님 앞쪽 사십오 도에 있는 거예요. 그냥 구십 도로 잘라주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앞쪽에는 머리가 짧아지고 뒤에는 길어지는 형태로 나오겠죠. 만약에 좀 급격한 페이스 라인의 레이어드를 주려면 제가 body, body position이 좀 더 앞쪽에 있으면 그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 뒷머리는 그대로 또 똑같이 ear point 머리 가이드로요 가지고 와서 구십 도 각도로 그대로 포인트 컷 해줍니다. 그러니까 ear point에서 거의 구십 도 각도예요. 네. 그대로 구십 도 각도로 잘라줍니다. 네, 사이드와 백머리는 벌써 끝났고요. 이제 반대쪽 사이드로 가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ear point를 나누고요. body position은 제 고객님 앞쪽 사십오 도에서 그대로 쭉 당겨서 ear point 머리 가이드 기준으로 사십오, 그 구십 도로 커트, 포인트 커트로 커트, 포인트 커트로 커트. 다시 백 부분 ear point 머리 가이드 기준으로 쭉 당겨서 커트. 레이어드 커트는 네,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코너 정도 제거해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되지 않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하시면 바로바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체크. 사이드와 반대쪽 사이드가 잘 잘렸고 길이감이 맞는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레이어드가 살짝씩 들어가긴 했지만 물론 처음에 시작할 때 끝머리를 그 앞쪽으로 머리를 다 가져와서 무겁게 잘라놨기 때문에 라인은 무너지지 않은 경향이 있어요. 앞에서 가져와서 잘랐을 경우 라인이 일자 라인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요. 앞머리는 긴 머리가 턱선 정도, 짧은 머리가 입술선 정도 되는 기장으로 잘라줍니다. 이건 그냥 공식이에요. 예.
엘리자베 펌이나 아니면 그런 긴 머리 레이어드 펌을 했을 때 제일 예쁩니다. 그리고 저 머리가 옆으로 넘어가면서 사이드에 볼륨감을 살짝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길이는 공식적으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긴 머리는 턱선, 짧은 머리는 입술선 정도. 앞머리 질감 처리를 살짝 해주고요. 전체적으로 가볍게 질감 처리를 해줄 건데요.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잘랐던 각도 그대로 잘라주시고 겉머리는 틴닝을 치지 않습니다. 겉머리 일 센티미터 정도는 치지 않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잘랐던 각도 그대로 보면서 무거운 부분 위주로 균일하게 그냥 가볍게 해줍니다. 틴닝도 오래 걸릴 필요는 없어요. 틴닝은 전체 길이에서 한 이분의 일 지점 정도에서부터 가볍게 커트가 거의 끝이 났습니다. 와인딩을 했고요. 와인딩하는 방법이에요. 정답은 아닙니다. 앞머리는 눈끝선, 사이드는 광대, 뒷머리는 턱선, 마지막 nape 머리는 한 두 바퀴 정도. 저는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했을 때 예쁘게 잘 나옵니다. 로트가 많지 않죠? 와인딩 하는데 금방 걸려요. 네, 완성된 모습이고요. 음, 잘 말리기만 했고요. 드라이는 전혀 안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네, 긴머리 레이어드컷, 네, C컷 레이어드 펌. 영상이 좋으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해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아는원장이었습니다.